자, 오늘 할 것은 갑자기 유행하는 원피스류 게임이죠. 각종 밈으로 도배가 된 게임 Meme Sea! 동접자 수 레게노. 자, 한번 시작해봅시다. 오! 로그인 화면 있어? 생각보다 고퀄인데? 잠깐, 이거 해적이랑 해군이야? 플로파가 해적이고 도지가 해군인가 보네. 솔직히 똥게임 아닌가 하는 선입견이 있었어요, 사실. 근데 이거 재밌을 것 같네요. 음, 해적이지. 처음에 뭐부터 하면 되는 거지? 이건 leaderboard고. 야, <laughs> 이건 마인크래프트잖아. 야, 센스 있다 이거. 도지 가챠, 저기는 플로파 가챠. 열매 뽑기 같은데? 이십오 잼에 한번 뽑을 수 있고. 아, 여기 확률. 오호, 다 아는 거네. 새로운 거 없나? 있네. <laughs> 도지랑 플로파 열매 뭔데? 아마 이 두 열매가 제일 좋은 열매가 아닐까? 자, 일단 사냥을 좀 해보자. 퀘스트 위치를 나침반으로 다 알려주는구나. 아까부터 효과음도 심상치 않아. <laughs> 오호, 생각보다 타격감이 있어. 어? 고무고무 종난타! 아니, 기본 주먹 스킬 보소. 레벨업 진짜 쉽다. 이제 코드 쓸 수 있다. 코드 써가지고 열매 좀 뽑아봅시다. 코드가 많더라고요. 거의 다 만료했구나. <laughs> 와, 그래도 해자인데? 아까 뽑기 한 번에 이만 원인가 그랬는데 몇 뽑이야 이게? 잠깐 샵 좀 봐볼까? 미친! <laughs> 와, 뭐야 이거? 이거는 제작자님한테 기부한다 생각하고 올패스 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백 로벅스도 안 돼요. 자, 열매 뽑으러 가자. 아! 랩제가 있네. 레벨업 엄청 쉽거든요. 후딱 올립시다. 한 번에 열 개씩 뽑을 수 있는 거 너무 좋고. 개소리 뭐야? 어? 방금 전설 뭐야? 운 미쳤는데? <laughs> 아니, 열매가 <laughs> 야, 진짜 확실히 전설은 좀 느낌 있다. 일단 궁금하니까 마지막에 도지 열매를 먹는 걸로 하고 레어부터 한번 싹 써봅시다. 일단 투명 열매 스킬은 하나밖에 없고요.
I'll be back.
알비베 <laughs> 효과음 다 이런 식이야? 야, 씨, 무슨 경고음이야. 다음은 폭폭 열매. 폭탄 생긴 거 봐라. 펑. 다이아몬드 열매. 다이아몬드 파디. <laughs> 다이아는 아닌 것 같은데. 이번엔 도톰 열매. 특별한 건 없네. 그냥 도톰이요 이건. 다음은 플로파 화형 열매. 입천장 다 데익었다. 아, 뜨뜨뜨뜨뜨. 오, 뭐야, 불권총.
아니, 왜 고퀄인 건데? 플레임 토네이도! 오, 플레임 빔! 오! 약간 제노스 느낌? 마지막은 염제 같은데? 맞네. <laughs> 이제 마지막 도지 열매를 써봅시다. 기대되잖아. 자, 첫 번째 스킬 도지 던지기. <laughs> 아니, 진짜 도지머리네. 던져 던져. 오, 경직의 범위에. 두 번째 도지 짓기. 아, 도지 빔. 오, 자, 마지막 도그 소환. 오, 뭐야 이거? 아니, 소환수가 있어. <laughs> 와, 유동기까지 레게노네. 어, 이제 보스 퀘스트다. 일단 도지 소환하고 Z랑 X로 경직 넣어주기. 야, 이거 이거 완전 보스 특화 열매네. 좋다. 너무 좋은데? 다음 퀘스트가 이제 다른 섬으로 가야 되네. 다음 섬 가기 전에 스타트 섬 쫙 둘러봅시다. 뭔가 놓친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수박맨. 오, 종족! 종족도 있구나. 오호이! 어인 됐다. 이거 바다에 들어가지면 이거 그냥 씁시다. 다이빙! 통정! 오! 어인 합격! 저건 또 뭘까? 뭐야 뭐야? 아, 용암이구나. 라바 플로파를 천 번 클릭하라고? 응? 이게 뭐지? 하라니까 하긴 하는데 이거 뭐야? 플로파? 무기야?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완전 개판 고양이판이구만. 넌 뭐야? 아, 견문색! 이건 배워야지. 좋아요. 여긴 또 뭐야? 뭐 있나 본데. 역시 빠지지 않는 플로파. 옷걸이? 이건 또 뭐야? 이 게임에서 가장 센 무기를 판다고? 바로 사. 장난하나 진짜. <laughs> This weapon이 옷걸이 이야기하는 거였냐고. 좋긴 뭐가 좋아. <laughs> 넌 무슨 엔피씨냐? 어, 나 치임즈 콜라 있어. 플레임 카타나! 플레임 카타나 못 참지. 오, 드디어 일반적인 게. <laughs> 오, 이거? 야, 이거 킹피스 무기 같다. 무라마사였나? 자, 이제 스타트 섬은 다 털은 것 같으니까 다음 섬으로 가봅시다. 아까 로벅스 배 중에 뉴비 배를 샀거든요? 한번 타봅시다.
어? 일 인용이 아니야! 와! 오 인용이야! 과연 속도는? 빨라 빨라. <laughs>
A few moments later.
정신 놓고 하다 보니까 벌써 천이백 레벨이 넘었네? 이거 만렙이 몇인데 이렇게 빨라? 다음 섬으로 가봅시다. 레벨업이 워낙 빨라서 사냥터를 옮겨다닐 필요가 있나 모르겠어. 어? 여기 뭐 있다. 개구멍 개구멍.
Hi, how are you?
Newbie head가 필요하다고? Newbie head가 뭔데? 어? 이건 뭐야? Sad newbie? 아, 모아이 보스를 잡으면 newbie head를 얻을 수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찾아보자. <laughs> 이름 안 써있어도 얘잖아. 모아이 come on. 오케이, 얻었다. 어? 모아이 face? 오케이, newbie head 두 개, 그리고 모아이 face. 오, 완전 방어 옵션이네. 하, 서스페이스가 열매 공격이 올라서 좋긴 한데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laughs> 모아이 face 가자. 모자가 너랑 코스형 같네. 자, 뉴비한테 돌아가 보자. 뉴비야, 내가 너 친구들 머리 찾아왔어. 아무 반응이 없는데? 아까 그 개구멍으로 가는 건가? 머리 찾아왔어. 오! 야, 이거 보스 소환하는 거구나. 뉴비 아레나가 어디야? 야이씨, 이거 이미 죽은 건 아니겠지? 사람이 있는데 일단 먼저 싸워야겠는데? 어? 이거 무슨 열매야? 저게 플로파 열매인가? 일단 빠지고. 아, 저건 내 도지구나. <laughs> 잡았다. 응? 여기 어디야? 마크 지옥문 같은 거에 포탈 같은 게 있나 보네. 일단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 보스. 휴, 누가 안 잡았네. 자, 봅시다. 도지 던지기! 가! 뭐 나온 건 없네? 아니, 레벨업이 도대체 얼마나 되는 거야? 끝나질 않아.
A few moments later.
대박 사건! 잠깐 이것저것 정보 좀 찾아보고 왔는데, 아니 글쎄 방금 잡은 이블 뉴비한테 요루가 나온대요. 미친, 이건 못 참지. 나올 때까지 잡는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싸우다가 마크 지옥문 같은 데 들어갔잖아요. 그거는 포탈, 그러니까 워프인데 밈비스트, 그러니까 이 게임의 해확률을 잡으면 확률로 얻을 수 있는 거라고 하네요. 좋아, 오늘 할 게 딱 정해졌다. 요루 얻고 포탈 얻고 가자! 어, 나왔다 나왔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저거야? 야, 이씨, 이게 뭐야? 무슨 밈으로 만든 보스인가 기대했더니 개대충 만들었네. 잡아보자.
어! 아, 포탈 나온 줄 알았네. 밈큐브는 또 뭐야? 아, 대박! 이거 밈큐브로 무장색 배우는 거래요. 이거랑 천만 원 있으면 배울 수 있다고 하는데 돈이 딱 있어. 잊혀진 섬에 엔피씨가 있다고 하니까 바로 가봅시다. 찾았다. 무장색 마스터. 좋아. <laughs> 배우기만 해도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레벨 올리면 최대 백 퍼센트까지 증가. 성능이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무조건 무장색부터 올립시다. 미쳤다 진짜. <laughs> 마니아들도 혹시 밈씨 하게 되면 천만 원 모으자마자 배우세요. 미쳤네요. 자, 이제 미친듯이 뉴비 애들 모아가지고 요루를 얻어봅시다.
One eternity later.
하, 진짜 미친, 너무 안 나온다. 아니, 오 퍼센트 맞아? 지금 삼십 번은 잡은 것 같은데. 해왕류. 해왕류도 지금 몇 번 잡았지? 한 네 번 잡았는데 포탈도 안 나와. 똥손이 또 발동됐나 본데. 딱 한 번만 더 잡고 해왕류 잡으러 갑시다. 아, 나이스! 야, 이씨! <laughs> 드디어 다 드디어! 원피스 게임인데 요루? 이걸 어떻게 잡냐고. 스킬은 뭐 보스가 쓰던 거랑 똑같습니다. 사실 성능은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자, 해왕류 잡으러 갑시다. 포탈까지 뜨면 아, 우마이. 오! <laughs> 미친. 대박. 와, 무기였어. 이야, 이런 거구나. 지금 뭐 거의 밈씨에 삼 신기가 있다면 일 신기 요루, 이 신기 포탈까지 싹 얻었습니다. 마지막은 악세 중에 최고라고 하는 그 impostor 악세가 있는데 임포 악세까지 싹 얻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지금 서스 오브 삼십일 개를 모아왔습니다. 이걸로 impostor 보스를 소환해서 잡으면 십 퍼센트 확률로 나온다고 합니다. 가봅시다. 여기다. 아, 넌 제발 빠르게 나와주라. 보틀카! 이야, 옵션 봐라. 낭낭하다. 견문 삼 회 추가 좋구요. 자, 이렇게 밈씨에서 좋다고 하는 것들을 싹 다 모아봤습니다. 이 게임 자체가 말도 안 되는 혜자라 가지고 마니아들도 할 거 없고 심심하면 한 번씩 해보는 거 추천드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빠!